안녕하세요. 주원TV입니다. 오늘은 네모아저씨의 팽이 썬더스톰을 한번 적어볼 겁니다. 자, 준비물은 색종이 3장 필요하고요. 프레임 코어 그립 준비를 하시고요. 그럼 자, 이제 팽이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레임을 준비하시고요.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반듯하게 접으면 더 잘 돌아간답니다. 십자가를 먼저 접고 그 다음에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다 됐으면은 이 꼭지점이 여기 꼭지점으로 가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엔 또 가운데로 오도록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접었으면 방석 접기 한 거를 모두 펼쳐주세요. 그 다음은 대문 접기를 해서 이쪽 부분은 이쪽 가운데만 요 정도만 접고 여기 이렇게 부풀어진 부분은 접지 마세요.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모양을 만들고 여기 뼈 튀어나온 걸 이렇게 잡아당겨서 지붕 모양으로 만듭니다. 위에도 똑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사각주머니 모양 접기입니다. 이쪽 여기 벌려지는 부분을 벌려서 여기 손대로 이렇게 눌러 접습니다. 나머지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닿도록 요 꼭지점을 이쪽으로 벌려 접어주세요. 나머지도 똑같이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벌려지는 부분이 여기 가도록 접어주세요. 네 군데도 모두 똑같이 접을게요. 아까 옆에 표시한 부분을 지우개로 지워주세요. 이렇게 해서 프레임 전기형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코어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어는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프레임 B랑 마찬가지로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으로는 십자가로 접어주세요. 아까 말했다시피 똑바로 접으면 팽이가 아주 잘 돌아가요.
다음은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그럼 펼쳐주세요. 그 다음에는 여기 아까 방석접기 한 표시가 이렇게 나왔죠? 그 여기 꼭지를 여기까지 보내지 말고 여기까지만 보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접지 마시고 여기에 접은 표시선, 아니 여기 아까 이렇게 접었던 표시선이 이렇게 나오죠? 방석접기 한 부분까지 여기를 올려서 접어주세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 선이 여기까지 가도록 접으세요. 이제 따라할 수 있겠죠? 그러면 두 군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다음 펼쳐주세요. 이렇게 접었던 표시선을 이쪽까지 올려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요 방석접기 한 여기 일직선으로 되어 있죠. 방석접기 한 부분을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올려 접어주세요. 이제 다시 방석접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엔 뒤집어서 또 한 번 더 방석접기를 해주세요. 자, 이제 크로스 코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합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접었던 프레임 전경을 갖고 와서 코어와 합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벌려지는 이쪽 틈으로 집어넣어 주세요. 자, 나머지는 이렇게 넣으면 안 되고 여기를 벌려서 이렇게 딱 넣고 원래 모양으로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이쪽이랑 이쪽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반대쪽 똑같이 접고 나머지도 똑같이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 접었어. 이렇게 접었죠? 이제는 이렇게 비스듬하게 요렇게 접지 말고 여기 선이 이쪽 꼭지점으로 요렇게 비스듬하게 접어주세요. 돌아가면서 요렇게 접지 말고 반대 방향으로 바람개비 모양처럼 돌아가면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으셨으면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제 요렇게 이쪽을 접지, 이렇게 접지 말고 이쪽을 요렇게 접어주세요. 나머지도 똑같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줬으면은 이쪽이 요렇게 안으로 집어넣어 주세요. 집어넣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접어놓은 다음에 안쪽으로 집어넣어 주세요. 이렇게 다 접으셨으면 코어와 프레임을 한꺼번에 넘겨주세요.
네, 이제 코어와 프레임은 합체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그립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또 똑같이 접어주세요. 다음으로는 끝까지 올려주지 마시고 요렇게 간격을 띄워주고 접어주세요. 다음에는 또 살짝 띄워서 접어주세요. 또 살짝 띄워서 접어주세요. 이제는 이렇게 여기를 잡아서 조금씩 오므려 주면은 그리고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합체를 해보겠습니다. 이 틈으로 넣어주세요. 그러면 방어형 팽이 썬더스톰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잘 돌아가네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